A6, whoa. Jay Sanon, whoa. I like this,
It's Senna, not Sanon.
They try to kill me, but I never die. I'm aiming cannons that they don't till I'm in the sky. And I ain't stopping on the mission till it's realized. And rappers claiming that they real, spitting real lies. And now I'm back up in the premises. Top of Mount Zion, sending prayers to my nemesis. Start the gang blowing, we gon' call that Sega Genesis. They kamikaze to them demons if they walk the premises. Now I'm back in my bag, reminiscing I was wishing I was back at the bag. Or be packing the Mac at the back of the Acrobat. Now I'm stacking them, dragging them to my immaculate dad. Whoa! The spirit got me going Hercules. Head locking on the game till it hurt to breathe. I rock nations for the rock with an urgency. I ain't the next Jay-Z, I'm the first of me. And Soul District be the dynasty. So tell the major labels I don't got no time for the lies that they sell. It's all the rodeo.
안녕하세요, 서우토반입니다. 오늘은 BMW의 M4 차량 차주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창원에서 올라온 34살 서우토바님 채널에 빨대를 꼽으러 온 <laughs> 돌진볼볼이라고 합니다.
네. 아이고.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도 한번 채널 놀러가셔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 차량 소개 부탁드릴게요.
18년식이고요. BMW M4 컴패티션 버전을 제가 지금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 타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이제 한 1년 좀 넘었고요.
1년?
그 이전에 한 15년식 F80 M3를 한 1년 탔는데, 그때 M3를 기변한 게 디젤 차인데 한번 따이고 나서 한번 열이 받아가지고 <laughs> 제가 또 이전에 428i를 먼저 탔었거든요.
네.
출력을 이제 갈고 하다가 아, 안되겠다, M3 가야겠다.
네. 근데 디젤 차한테 따이셨다고요? 뭔 차예요?
그때 스포티지였는데 맵을 잡아놓은 차인지 모르겠는데 그거한테 한번 능욕을 당하고 나서 <laughs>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일방적으로 그냥 가고 놀더라고요, 저를.
아, 진짜요? 네. 아. 네, 네.
1년 넘게 F80 M3 타다가 이제 그게 아무래도 연식이 좀 있는 건데 중고차를 산 게 약간 미션이 이상하더라고요.
네. 네, 네.
점점 이상해지는 게 느껴지니까 한 1년 정도 타다가 이제 팔아버리고, 그리고 이제 스팅어를 한 1년 넘게 탔는데 이 느낌이 너무 이제 못 따라와 주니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체도 그렇고 약간 출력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결국에 이 M4로.
자, 그러면 이 차량 장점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저는 국산 세단이랑 뭐 SUV 이런 거 타다가 이제 고성능으로 처음 올라왔는데 타면 탈수록 이제 이 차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뭐 하체나 뭐 운동 성능 쪽으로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직발은 뭐 이 차 살 가격이면은 뭐 머스탱 GT도 충분히 사고 직발용으로는 좋은 차들 있잖아요.
네. 예, 많죠. 네.
그런 차들이 있는데 그것보다 훨씬 운동 성능이 좋으니까 직발 아무리 좋아봤자 뭐하냐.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면서 저는 계속 타고 있는 거죠 지금.
네. 그럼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포르쉐.
운동 성능 말고 다른 거.
BMW 하면은 누유는 뗄 수는 없는 관계인데, 저는 뽑기를 잘해서 그런지 몰라도 누유도 없었고 생각보다 차도 잘 버텨주고, 알아보니까 이 차 엔진이 M3 M4 타는 사람들 중에서 되게 좀 극찬을 하더라고요.
네.
이게 탱크 엔진이라고 잔고장도 잘 없고 그냥 막 타라고.
네네.
이전 버전 E92는 이제 좀 문제가 있다고 들었는데 이 차는 진짜 탱크 엔진이라고 해서.
네. 탱크 엔진.
네네. 또 센터에 정비하시는 아는 분이 있는데 그분들도 뭐 M3 M4가 뭐 엔진 문제로 차가 들어오는 건 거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럼 확실한 내구성을 장점으로 볼 수 있다.
그렇죠.
또 어떤 거 있을까요? 사실 다 나오지 않았나요?
네, 뭐 솔직히 뭐 M 하면 이제 성능이고.
<laughs> 네. 네, M 하면은 그런 거기 때문에 특별한 장점이 없으면 그냥 바로 단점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네네. 이게 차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3 시리즈, 4 시리즈로 보거든요.
네.
4 시리즈에 배기 튜닝 해가지고 뭐 다니네. 이 차 가격도 이제 신차 사면 1억이 넘는데 이 가격에 비해서 생각보다 좀 약간 낮게 쳐주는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런 이미지가 좀 단점이다. 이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나 봐요. 네.
BMW가 차를 많이 파니까 도로에서 이제 흔한 차가 됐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결국 BMW니까 흔한 차로 약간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어떤 거 있을까요? 단점으로 뽑으면.
솔직히 저도 이제 그 M3 영상을 봤는데 저는 연비는 단점이라고 말 안 하고 싶어요.
네. 네.
머스탱 이런 것도 봤는데 그런 차들 진짜 연비가 개똥이잖아요.
네. 네. <laughs>
저도 이제 창원에서 올라오면서 크루즈 걸고 왔는데 연비 이제 13 떴고, 뭐 물론 고급유 기준이긴 하지만 그런 거 보면은 M모드 켜고 관종짓을 하지 않는 이상은 엑셀 밟았다 뗐다 그냥 버블 터트리면서 다니고 이러지 않는 이상은 충분히 뭐 연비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네. 네.
심지어 저는 스팅어보다도 연비가 이게 좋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스팅어랑 그런 M4 연비가 각각 어떻게 어떻게 나왔었나요?
한 1, 2 정도 차이가 난 것 같아요. 스팅어는 이제 저속, 고속 다 똑같이 기름을 많이 먹어요.
네.
그런 게 약간 이제 기술력의 차이인 것 같은데 진짜
M4는 생각보다 그렇게 기름값이 많이 안 든다. 진짜 막 조져타지 않는 이상.
밟지만 않으면은 네, 괜찮습니다.
네, 밟지만 않으면.
타고 다닐 만한 정도.
네. 그러면 제가 다른 질문 드려볼게요. 이게 M 차량들은 아무래도 퍼포먼스에 맞춰가지고 나오는 차량들이다 보니까 고속주행이라든지 이제 운전하면서 위험한 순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예비 M 오너분들이 꼭 이제 아셔야 된다 할 점 있을까요?
솔직히 이 M은 전자제어도 되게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에 한 250마력이었나?
네.
428i를 타다가 갑자기 M3에 올라왔는데 지금 250에서 한 430마력 올라왔잖아요.
네.
거의 200마력을 뛰어 올라왔는데 그럼에도 내 운전할 때 위험했다거나 이런 순간도 딱히 없었고, 이 차에 적응만 하면은 운전하기 편하게 전자제어가 잘 되어 있고 한 일주일만 타셔도 충분히 적응을 할 거예요.
네. 네.
아, 그리고 단점 하나 또 생각났어요.
예, 말씀해 주세요.
순정 M 브레이크인데 이 브레이크가 처음에 열을 안 받으면은 좀 성능이 안 좋은 건 맞는데 열을 좀 많이 받으면 그때 또 이제 브레이크가 이제 마탱이가 가요.
네.
밀리는 게 느껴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타시는 분들이 브레이크 튜닝을 많이 하거든요.
네.
처음에 열이 적당히 올라오면 정말 잘 잡혀요. 근데 그 적당히 올라온 걸 넘어서면 이제 거의 끝난다고 봐야죠. 예전에 한번 비 오는 날 전라도를 한번 갔었는데 새벽에 가서 브레이크를 밟을 일이 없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 휴게소 들어가거나 할 때 브레이크를 딱 밟는데 너무 쉬고 있으니까 계속 밀리는 거예요, 차가.
네. 아,
그래가지고 중간중간 열 관리 해준다고 일부러 뭐 브레이크 밟았다 떼고 밟았다 떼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브레이크 쪽은 약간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럼 밀리기 시작하면 그냥 사고 바로 날 수도 있겠네요.
아무래도 좀 위험하죠.
예, 예.
네.
그러면 방금 말씀해주신 거에 이어서 이제 M4 차량을 타려면은 또 어떤 거를 또 좀 신경 써줘야 된다 하는 거 있을까요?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교체 주기들을 되게 잘 지켜줘야 돼요. 엔진 오일은 기본이고요. diff 오일, 미션 오일 이렇게가 있는데, 엔진 오일 저 같은 경우는 한 3, 4천 타면은 갈아주고 있고요.
네. 네.
diff 오일 같은 경우는 한 2만 킬로, 그리고 미션 오일은 한 4만 킬로 정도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갈 때가 한번 됐는데, 센터에서는 한번 물어보니까 100만 원이 넘고 거기다가 이제 무교환 원칙이다 이렇게 하던데, 이 서킷 다니는 사람들이 다니는 샵에 가서 물어보면은 아니라고 절대 4만 정도 되면 무조건 갈아주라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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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무조건 센터 말을 맹신하시지 마시고 오일류는 그냥 갈아주면 갈아줄수록 좋은 거니까 수시로 갈아주고 계속 체크를 해줘야 돼요, 차를.
네. 네. 아,
아, 그리고 또 단점 하나가 EBC라고 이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 소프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라고 있는데, 물론 뭐 조금씩 다 차이가 느껴지긴 하는데 저는 어느 하나도 제대로 해주지 못하는 서스펜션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딱딱할 땐 딱딱한데 확 딱딱해지는 느낌보다는 뭐 딱딱하게 하는 이유가 약간 고속에서 이제 안정감을 느끼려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것도 좀 잘 모르겠고, 소프트 했을 때도 스포츠보다 말랑말랑하긴 한데 그래도 소프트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네. 살짝 애매한 것 같다.
그래서 이게 서스도 많이들 바꾸시고요. 살랑살랑 타는 분들한테는 뭐 상관은 없겠지만,
너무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면 안 되겠네요.
아, 그렇죠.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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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조금씩 차이가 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약간, 약간, 약간. 이 차량을 이제 구매하시기 전에 다른 경쟁 모델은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일단 미국 차는 저는 너무 싫어하거든요. 저한테 있는 이 미국 차 이미지는 직발만 빠른 기름 많이 먹는 차 이렇게 인식이 되어 있어가지고, 네, 달리다가도 회피를 할 일이 있을 거고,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미국 차에 정이 안 가더라고요.
아, 좀 무식하다. 아, 아, 예.
그리고 이제 AMG는 처음에 반응이 좀 굼뜨다 뭐 이런 말도 있고, 일단 디자인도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네. 네.
벤츠는 BMW처럼 라인이 빡빡빡 살아있는 이런 차를 타고 싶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딴 차는 보지도 않았고,
그럼 사실상 고민하셨던 차량은 없으신 거네요.
네네, 흔히 인터넷에서 말하는 그 M바가 저거든요.
네. 아, 차주님도 그 M뽕 주사 몇 대 맞으셨나 보네요.
아, 잠깐 그거 보여드릴까요? 이게 있는데 <laughs> 한번 맞아보실래요?
<laughs> 아, 이거 뭐예요?
<laughs>
저 한 대 맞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질문 드려볼게요. M4 차량 타고 다니면은 주위의 반응.
일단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와 어떻게, 와 진짜 이쁘네 막 이런 말도 많이 하고 배기 소리 들려달라.
그럴 때 뿌듯하시겠어요.
아, 너무나 뿌듯하죠.
네. 네. 네.
알아봐 주다니 이걸 또, 차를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특히 여자들 BMW 차 왜 이렇게 시끄럽노 막 이러고 고RPM 막 밟고 하면은 차 터지는 거 아이가 막 이런 말도 많이 하고요.
네. 아. 네. 아.
독삼사 쪽의 고성능 모델들은 호불호가 확실한 것 같아요. 그 차의 가치를 진짜 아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모르는 사람이라서 그냥 되게 싫어하거나 두 가지 타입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역시나 그 지난번 M3 차주 제 친구가 나왔을 때도 방금 말씀해주신 거랑 똑같이 말했었거든요. 이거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 정말 뭐 포르쉐라든지 뭐 이런 차들처럼 바로 이제 좀 티나게 사람들이 봤을 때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네, 맞아요. 솔직히 저는 이 가격대면은 포르쉐 718도 충분히 살 수는 있는데 커브나 winding에서 718이 뛰어나겠지만 직발에서 좀 아무래도 아쉽다 보니까 저는 이 차를 살 가치가 높다고 평가를 하는데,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브랜드 이미지 때문에 이제 포르쉐를 선택도 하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 좀 아쉽죠, 아무래도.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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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렇죠. 아, 자, 그러면 이 차량 금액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차를 2만 킬로 탄 걸 중고로 가져왔거든요.
예.
보증 있는 차로 알아보려다 보니까 이제 18년식을 가져왔는데, 제가 이 차를 가져올 때 8천 좀 안 됐을 거예요, 가격이.
네.
저는 이제 리스로 이제 타고 있는데 리스료 뭐 한 달에 100씩 나간다고 봐야 되고, 그래가지고
어느 조건으로 했을 때 그렇게 나오나요?
저는 이제 금융 리스라고 해서 할부랑 뭐 같은 개념인데 이제 명의만 이제 제 명의가 아닌 거죠.
네. 네, 네. 음,
리스가 끝나면 아예 제 차가 되는 그렇게 했는데, 리스비 월 100 나가고 엔진 오일 뭐 쓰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보통 한 번 갈 때마다 한 25만 원씩 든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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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만 원 정도. 네.
미션 오일은 4만에 한 번씩 갈아서 아직 간 적은 없는데, 이게 또 어디서 어떤 오일을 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45만 원부터 100만 원대 초반까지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2만마다 디퍼 오일, 차 많이 타시는 분들은 한 1년에 2만 원 타시니까 이거는 1년에 한 10만 원 중반대 정도로 돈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유류비는 그러면은 몇 킬로 기준 얼마 정도 사용하시나요?
하루에 한 55km를 왕복으로 탔을 때 5일에서 6일 정도를 탔거든요.
예.
일주일에 저는 한 7만원 정도 썼어요.
일주일에 7만 원 정도.
네네, 주말 제외 출퇴근했을 때만요. 그리고 보험료는 제가 M3 탔을 때는 180만원 정도 나왔는데, 이건 이제 쿠페다 보니까 보험료가 좀 더 나와서 저번 달에 갱신했는데 225만원 정도 나왔고요.
아, 225만 원.
네네. 그리고 제가 잠깐 이전에 친구가 너무 M만 보니까 F타입도 한번 봐봐라 괜찮다 이래서 네네 5.0을 알아보고 매물까지 다 찾아봤죠.
네. 재규어의 F타입. 네.
보험 조회를 한번 해봤는데 540이 뜨는 거예요, 보험료가. 잘못됐나 싶어서 부모님 걸로도 한번 조회를 해보고 친구 걸로도 조회를 해봤는데 다 500대가 나오는 거예요.
잘못됐나 싶었겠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아, 굳이 이 500 주고 타고 싶지 않다 해가지고 바로 포기를 하고 그냥 그대로 M으로 갔죠, 저는.
와. 아, 보험료가 깡패네요.
보험료에서. 네.
배기량도 깡패인데. 근데 그러면은 M 시리즈들이 어떻게 보면 살짝 가성비 차량으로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이 정도 능력이면 솔직히 뭐 M5만 봐도 지금 신형이 600마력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가격으로 그 출력을 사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네. 네. 비싼 거는 맞는데 그런 퍼포먼스 위주의 차량들만 봤을 때는 가성비 차량으로도 좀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M4를 타시면서 느낀 가장 큰 매력.
운동 성능이 너무 좋다 보니까 믿고 뭐 돌리고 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아,
차가 워낙 전자장비 잘 돼 있으니까 마치 제가 운전을 되게 잘하는 느낌을 이제 주는 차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러면은 전자장비 때문에 내가 감탄한 적 있다.
빗길에서 좀 심하게 코너가 있었는데 딱 보고 놀라서 으아! 막 힘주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힘주고 있었는데 차가 잘 멈춰주더라고요. 미끌리지 않고 잘 돌아 나가는데 마침 물도 고여 있었는데 거기가 그때 옆에 또 아는 동생 타고 있었는데 동생이 또 옆에서 으아!
네. 네. 네.
이러고 있더라고요. 나 돌기 직전에 차 미끌릴까봐.
네. 네.
저도 이제 쫄았지만 뭐 그걸 쫄아, 아씨, 못 믿나.
네. 이게 M이다.
네. <laughs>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저도.
혼자 심장 두근두근 하시고.
네네네. 혼자 조용히 삭히고 안 박는다 안 박는다 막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네. 네.
아, 그 정도로 정말 전자장비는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 차량 마지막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지금 15년식부터 이제 이 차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제 주위에도 15년식을 지금 4600에 사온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4600 뭐 비록 보증이 없긴 하지만 워낙 탱크 엔진이고 4600의 이 출력 이 정도는 아무래도 잘 없잖아요.
네. 그쵸.
충분히 살만한 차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음,
저는 이제 스팅어도 타봤으니까. 근데 스팅어 신차가 5000이 넘는데 지금 이 차를 이제 15년식으로 가져오면은 5000 이내로 끊어서 가져올 수 있으니까 가성비로도 상당히 괜찮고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노려볼 만한 가격이니까 저는 이 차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네. 네.
물론 성능을 위주로 한다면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추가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이 차량을 이제 중고로 사게 되면 이제 가성비적으로 재밌게 탈 수 있다 하셨잖아요. 중고차로 구매할 때 꼭 보셔야 할 거.
사고 유무는 당연히 다들 보실 거고요. 오일 누유만 일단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뭐 차주 이력이 있다면 그거 확인해 보고 그냥 가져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고질병이란 것 자체가 지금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웬만해서는 차주가 뭐 미친듯이 조지고 탄 차가 아닌 이상은, 네.
뭐 <laughs> 휀다 먹었고 용접하고 이런 차 아니면.
네네네네. 그런 차가 아니라면은 뭐 M3, M4냐 한번 고르고 뭐 내장 시트 무슨 색인지 뭐 이런 것만 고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입맛에 맞게.
그러면은 오늘 인터뷰는 이 정도에서 이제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멀리서 오셨는데 또 돌아가실 때 안전하게 돌아가시고요. 저희 서우토반은 다음번에 또 다양한 차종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우토반과
돌진 뻘뻘이 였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